싸우지 않고 이기는 전략, 손자병법의 지혜. 누군가와 갈등이 생겼을 때, 그래, 한판 붙자라고 마음먹은 적 있나요? 혹은 억울하고 분해서 이건 내가 이겨야 해라고 이를 악문 적도 있겠죠. 그런데 2500년 전에 한 사람, 손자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최고의 승리는 싸우지 않고 이기는 것이다. 오늘은 손자병법 속 싸움을 피하면서도 이기는 지혜를 들여다봅니다. 1장 싸우지 않고 이긴다는 것. 손자병법은 전쟁의 기술서가 아닙니다. 전쟁을 막는 법, 싸움을 예방하는 기술, 갈등을 미리 끝내는 지혜를 말하는 책이죠. 그는 말했습니다. 100번 싸워 100번 이기는 것보다 싸우지 않고 적을 굴복시키는 것이 상책이다. 싸움은 언제나 손실을 남깁니다. 이기든 지든 마음은 다치고 관계는 멀어지죠. 그래서 손자는 싸움이 일어나기 전 이미 이겨야 한다고 말합니다. 2장 적을 알고 나를 알라. 적을 알고 나를 알면 100번 싸워도 위태롭지 않다. 이 구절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여기서 말하는 적은 꼭 사람을 뜻하지 않습니다. 지금 나를 힘들게 하는 상황, 감정, 혹은 습관일 수도 있죠. 갈등 앞에 섰을 때 우리는 종종 상대의 말만 보고 반응합니다. 하지만 손자는 묻습니다. 그 말 뒤에는 어떤 의도가 있었을까? 지금 내 감정은 어디서부터 온 걸까? 상대를 알기 전 내 감정을 먼저 아는 것. 그것이 싸우지 않고 이기는 첫걸음입니다. 3장 싸움을 줄이는 사람이 이긴다. 손자는 이기는 싸움만 하라고 말합니다. 싸움이 일어나기 전 판을 읽고 흐름을 바꾸는 것이 진짜 전략이죠. 예를 들어볼까요? 직장에서 부당한 말을 들었을 때 정면으로 맞서기보다 내가 원하는 결과가 뭔지를 먼저 생각해보는 것. 단지 이기고 싶은 건지 아니면 나를 이해받고 싶은 건지. 때론 조용히 질문 한마디로 분위기를 바꿀 수도 있습니다. 혹시 제가 뭔가 오해한 부분이 있을까요? 이런 말 한마디가 큰 싸움을 막아주는 전략이 될 수 있습니다. 4장 감정은 숨기고 힘은 드러내지 마라. 손자병법에는 이런 구절도 있습니다. 적은 드러나게 하고 나는 보이지 않게 하라. 나의 감정과 계획, 실력을 겉으로 드러내지 말라는 뜻입니다. 말이 센 사람보다 말없이 흐름을 바꾸는 사람이 더 큰 영향력을 가지죠. 싸움은 소리로 이기는 게 아니라 타이밍과 여백으로 이기는 것. 무력함을 숨긴 침묵이 아니라 지켜보는 지혜로 만들어진 여유. 그것이 손자가 말한 싸우지 않고 이기는 힘입니다. 진짜 강한 사람은 필요 없는 싸움을 만들지 않습니다.
감정에 휘둘리지 않고 상황을 먼저 이해하고 상대보다 나를 먼저 다스릴 줄 아는 사람. 싸우지 않아도 이길 수 있다면 그것이야말로 가장 지혜로운 승리일 것입니다. 말보다 깊은 침묵으로, 힘보다 넓은 이해로 오늘도 당신은 조용히 이기는 중입니다. 감사합니다.